안녕하세요, velostar입니다. 드디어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. 자, 새 시즌을 맞이하여 velostar에서 U 이십이 이십일 암페어 버전을 내놨습니다. 보시면요, 아, 기존의 십 점 오 암페어 배터리로 멀리 못 가서 라이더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전기 자전거도 자전거이기 때문에 한 오십 킬로미터 편하게 가는 걸 저희가 목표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가벼운 자전거였습니다. 그런데 이 자전거로 가볍게만 타는 게 아니고 가끔은 멀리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 용량을 더 늘리고 싶은데 사실 저희 컨셉에서는 가볍게 가는 컨셉이기 때문에 최대한 무게를 늘리지 않고 배터리 용량을 늘려봤습니다. 얼마냐고요? 이십일 암페어, 삼십육 볼트 이십일 암페어 버전이 십 점 오, 십 점 오 두 개를 연결하는 모듈을 달아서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무게가 얼마일까요? 토탈 중량 이십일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. 이십일 킬로그램 나가는 삼십육 볼트 이십일 암페어 버전을 갖추고도, 어, 풀샥은 아마 U 이십이 말고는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. 자, 작은 배터리 한 개를, 한 개를 따로 사용할 때보다 이 듀얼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십일 암페어를 한, 한 뭉치로 만들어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효율이 좀 더 좋아지고요. 실제로 따로따로 사용하는 것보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의 부담을 훨씬 적게 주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에도 아주 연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. 자, 그거로 끝이 아닙니다. ARCTIC도 플러스 버전을 냅니다. ARCTIC 이십사 점 오 암페어 버전입니다. 자, 기존에 십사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십 점 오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모듈이 요 속에 들어가 있고요. 내장되어 있습니다. 따로따로 설치하는 게 아니고 이미 출시할 때 모듈까지 포함되고 연장선까지 다 포함돼서 연결돼서 나갑니다. 그래서 이십사 점 오면 기존에 한 개로 가는 거 두 개 따로따로 사는 것보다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고요. 따로 충전기도 살 필요 없습니다. 충전도 기존에 갖고 있는 사 암페어 이하의 충전기는 같이 지원됩니다. 그리고 모듈에 충전기 젠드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충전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배터리가 두 개고 뒤쪽에 있으니까 따로따로 충전을 해, 동시에 충전되는 건 아닙니다. 이 듀얼 모델은 방전만 동시 지원이고 충전은 따로따로 합니다. 자, 충전기는 기존의 사 암페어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. 또 디씨 단자고요. 순정 충전기를 이렇게 꽂으면 순정 충전이 됩니다. 그리고 순정 충전이 끝나고 모듈을 이용한 이 추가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자켓을 열어봅니다. 열면은 조그만 포켓 속에 이렇게 충전 젠드가 있습니다. 자, 젠드를 이렇게 꽂으면 이 안장 배터리용 충전기가 됩니다. 이거를 다 뽑아서 옆으로 하셔도 되고, 여기 뒤에서 이렇게 선을 뽑아서 이렇게 연결만 하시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기가 되고요. 충전이 다 끝나면 뽑고 이렇게 연결해도 젠더는 반드시 이 포켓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포켓을 집어넣고 이렇게 닫고, 자, 충전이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끝납니다. 이 충전기 한 개로 고속 사 암페어까지 지원되니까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갖추고도 실제로 배터리 값과 모듈 값까지 하면 꽤 많은 비용이 나오는데 이십팔만 원 비용을 추가하시면 이 이십일 암페어 버전, 이십사 점 오 암페어 버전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자, 새로운 봄을 맞이해서 열심히 더 멀리 더 힘차게 달리시기 위해서 velostar에서 지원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